안녕하세요. 마이웨이입니다. 암호화폐 시장이 죽음의 고비는 살짝 넘긴 것으로 보여요. 새벽보다는 조금 빠지긴 했지만 보시는 것처럼 비트코인이 24시간 대비해서 현재 6% 넘는 상승을 보여서 17,000달러대까지 올라섰고, 또 이더리움과 XRP도 각각 10% 가까운 상승을 했고, 도지도 현재는 14%, 그리고 이 매틱은 무려 27%, 새벽에는 30%가 넘는 상승을 보이기도 했어요. 그런데 이 암호화폐 시장뿐만 아니라 미 증시도 펄펄 날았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전 세계 시총 1위의 그 엉덩이 무거운 애플이 8.9% 상승을 했고, 또 아람코에 이어 전 세계 3위의 시총을 가진 마이크로소프트도 8.2%, 그리고 전 세계 시총 4위인 구글도 7.5%, 그리고 전 세계 시총 5위인 아마존은 무려 12.1%나 상승을 했어요. 그리고 이 테슬라도 7%, 메타도 10%니까 이 중소형주가 아닌 빅테크 중심의 대형주에서 정말 암호화폐 시장 변동성 못지않은 큰 상승이 나온 거예요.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나스닥 같은 경우는 무려 7.35%나 상승을 했고, S&P 500과 다우존스도 이렇게 큰 폭의 상승이 나왔습니다. 그에 따라 우리나라 이 코스피 지수도 현재 2.8%의 비교적 큰 상승을 보이고 있는데요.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삼성전자가 3% 넘는 상승을 했고, 그리고 이 네이버하고 카카오가 현재 각각 9%, 13%의 꽤 큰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진짜 이렇게 보니까 불장이 따로 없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모든 자산 시장이 현재 크게 오른 이유는 이미 잘 아시겠지만 어제 이 CPI 발표의 영향이 컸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지난달 말에도 이 CPI가 8.2%가 나왔는데 이번 달 예측치는 8.0이었어요. 그런데 실제 발표치를 보니까 이 예측치보다도 적은 7.7이 나오면서 인플레가 이제 진짜 꺾여가는 건가 하는 그런 기대감을 갖기에 충분한 지수였습니다. 그리고 이 근원 CPI도 지난달에는 6.6%에서 이번 달은 6.3%로 이 예측치 6.5%보다도 더 낮게 나오면서 식품과 에너지를 제외하고도 어느 정도 물가가 잡히고 있구나를 느낄 수가 있었어요. 거기에다가 고용지표도 어제 상승에 한몫을 했습니다.
보시면 어제 미국의 실업수당 청구 건수도 같은 시간에 발표가 되었는데, 마찬가지로 이 지표도 지난달보다도 이 청구 건수가 많아졌고 예측치보다도 많아지면서 고용이 조금씩 안 좋아지고 있어서, 그렇다면 연준의 피벗에 대한 기대감도 이 시장에 작용했다고 보여집니다. 그래서 어제 이런 경제지표 발표는 인플레이션이 꺾이고 있다는 신호탄으로 작용을 했고, 그럼 연준의 피벗에 대한 기대감이 고조되면서 모든 자산 시장이 폭등 수준으로 이렇게 상승을 했어요. 그래서 이 12월에 예상하는 금리 인상폭도 어제만 해도 이 50bp의 빅스텝이 56.8%니까 절반보다 조금 더 많게 이 0.5%의 금리 인상을 했었는데, 어제의 발표로 이 50bp의 금리 인상 가능성을 이제는 80%까지 높게 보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연준이 당장의 피벗은 아니더라도 다음 달에는 금리 인상폭을 줄이면서 이 속도 조절의 가능성은 더 커졌다라는 거예요. 이런 어제의 일들은 최근 FTX 사태를 겪고 있는 암호화폐 시장에는 그나마 다행이었습니다. 만약에 어제 이런 지표들이 안 좋게 나왔다면 정말 이 암호화폐 시장은 더 암울했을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. 다행히 지표들이 좋아서 다시 어느 정도 반등을 해 주었는데, 그래서 한편으로는 다행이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너무너무 아쉽더라고요. 만약에 이 FTX 사태가 발생하지 않았더라면 이 FTX 사태가 발생하기 직전에 비트코인 가격이 대략적으로 2만 달러 선이었기 때문에 만약 FTX 사태가 발생하지 않고 어제 이 CPI 발표가 났다면 비트코인은 2만 달러대에서 이 3만 달러대까지 상승이 가능했을 수도 있고, 3만 달러까지는 아니더라도 지난 8월에 이 베어마켓 랠리장에서 2만 5천 달러 선에서 주저앉았었는데 이 2만 5천 달러의 저항선은 충분히 깨는 그런 힘이 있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만약 그랬다면 본격적인 연말 산타랠리의 신호탄이 될 수 있었을 테 하는 그 아쉬움이 저는 너무 크더라고요. FTX의 이 사태가 까면 깔수록 얼마나 방만한 운영을 해왔고 또 어차피 터질 일이 터졌다라는 것을 느낄 수가 있지만 왜 하필 지금 터졌을까, 그런 아쉬움이 좀 크게 들었습니다. 어차피 벌어진 일은 벌어진 일이고 이제 앞으로가 중요해요. 일단 이 암호화폐 시장을 제외한 자산시장은 큰 한숨을 돌렸고, 그렇다고 인플레가 확실히 꺾였다고 볼 수는 없지만 그래도 이제 시작되는 연말 시즌의 산타랠리는 충분히 기대할 수도 있게 되었어요.
문제는 이 암호화폐 시장인데 아직도 이 해결되지 않은 FTX 사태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. 이것이 여전히 불안 요소로 남아 있어요. 이 기사의 제목처럼 비트코인이 12% 폭등은 했지만 FTX 위기는 더욱 증폭되고 있습니다. 이 일이 터졌을 때만 해도 여기 보시는 것처럼 FTX는 80억 달러, 약 우리나라 돈으로 10조 원 정도 필요하다고 했는데 더 까보니까 이제는 94억 달러, 원화로 약 12조 원의 자금이 앞으로 필요하다고 하고 있어요. 말이 94억 달러 12조 원이지 정말 엄청난 자금이 필요하다는 얘긴데, 그래서 현재 이 샘 뱅크먼 프리드는 94억 달러 금융구제 패키지 마련에 착수를 했고, 그래서 현재 최근 후오비 거래소를 인수한 저스틴 선과 또 OKX 거래소 테더사하고 이렇게 접촉을 하고 있다라는 기사가 나오고 있는데, 문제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현재까지 이 금융구제 패키지를 만드는데 별다른 진전이 거의 없는 것으로 보여집니다. 그리고 이 FTX 거래소가 현재 바하마라는 국가에 본사를 두고 있어요. 이 바하마라는 국가는 미국의 플로리다와 쿠바 사이에 있는 작은 섬나라예요. 면적도 우리나라의 한 7분의 1 수준이고 인구도 우리나라가 5천만 명인데 이 바하마는 인구가 40만 명으로 여러분이 많이 보시는 유튜버 찰리 브라운의 구독자 수보다도 적은 인구수를 가지고 있어요. 그러니까 엄청 작은 소국이에요. 그런데 이런 나라에 왜 FTX가 본사를 두었냐? 그 이유는 이 바하마가 바로 대표적인 조세 회피처 중에 하나인 국가이기 때문입니다. 그런데 이 FTX는 이 바하마에서마저 지금 FTX 및 관련자들의 자산 동결이 이루어지고 있어요. 그러니까 이 FTX가 시간이 갈수록 여러 곳에서 궁지에 몰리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리고 이 FTX US는 미국에서 운영되는 독립법인인데 아직은 출금이 진행 중이라고는 하지만 여기도 이 플랫폼 유지가 쉽지 않은 상황이라고 나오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FTX발 리스크는 여전히 상존하고 있어요. 정말 이 샘 뱅크먼이 지금까지 로비로 엄청난 돈을 뿌려왔기 때문에 누군가가 그 고마움에 94억 달러의 어마어마한 돈을 들고 찾아와 준다면 모르겠지만 진짜 쉽지 않아 보입니다. 어쨌든 이 암호화폐 시장이 증시처럼 꽤 의미 있는 상승이 나오려면 일단은 이 사태가 마무리되어야 할 것으로 보여요. 정말 기적같이 이 FTX가 구사일생 한다면 그것이 가장 베스트 시나리오기는 한데 확률상 좀 적어 보이고, 이 FTX가 무너지는 건 이미 시장 가격에 어느 정도 반영이 되어 있을 것이고, 문제는 진짜 파산이 확정될 시에 그에 따른 디파이 청산 아니면 VC들의 대량 매도 등 그 후폭풍이 얼마나 될지 그게 가장 우려스러운 거예요.
아마 조만간에 최종적으로 FTX가 어떤 결정을 내릴지 나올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어쨌든 이 샘 뱅크먼 프리드는 법의 심판까지 받을 것으로 보이고, 그렇게 해서 FTX가 살아나든 파산하든 어느 정도 마무리되면서 이 암호화폐 시장에 이 떨어진 신뢰도를 다시 회복하는 시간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. 그래서 현 시점에서 가장 실현 가능하면서 좋은 시나리오는 증시는 증시 나름대로 연말 산타랠리 쪽으로 가면서 이 투자 심리를 계속 끌어올리고, FTX는 최고는 아니더라도 최선의 결과가 나오는 것이 가장 좋은 시나리오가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. 이 새벽의 상승으로 그나마 다행이긴 하지만 이 암호화폐 시장도 이 산타랠리의 불씨를 살릴 수 있는 그런 FTX의 마무리가 좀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항상 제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부자가 되는 길, 마이웨이.